네, 안녕하세요. 루키입니다. 오늘 배워볼 거는 엔딩 크레딧 롤이라고, 영화 끝날 때 마지막 제작이나 어떤 참여 사람, 그 마지막에 잘 보진 않지만 마지막에 나오는 장면들 있잖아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나오는 계속 글이 있는데 그런 효과가 엔딩 크레딧이라고 합니다. 제가 그거를 오늘 배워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프리미어 프로를 해주신 다음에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엔딩 크레딧. 네, 그 다음에 저희가 할 거는 우선적으로 사진 한 장 불러오겠습니다. 사진 한 장을 불러온 다음에 파일을 눌러주셔서 새로 만들기, 그 다음에 레거시 제목이라고 눌러주세요. 여기 1280에 853, 이거는 따로 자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관없으시고, 이렇게 되셨으면은 저희가 할 거는 여기 안녕하세요. 일단은 안녕하세요. 아무런 말을 쓰셔도 되십니다. 뭐 제작, 배급. 글자가 너무 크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어지게 되면은 여기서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크기가 글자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해주시고요. 되게 많이 쓰시는 거라면은 글자를 조금 작게 해주셔도 되니까 작게 해준다 생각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아래로 인스타그램, 유튜브, 네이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사진, 카메라, 감성, 여행, 사랑, 크리스마스 2018년.
여기서 더 쓰고 싶은 게 있다면 더 쓰셔도 되는 부분이세요. 이렇게 해서 우선은 이 정도 쓰고 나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 되는데요. 우선 저 이렇게 글씨를 써주셨으면은 여기 부분에다가 레거시 제목에서 여기 T 옆에 있는 글씨를 써주셨으면 T 옆에 있는 이거를, T 옆에 있는 이거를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시겠으면은 이 스틸 롤 왼쪽 롤, 오른쪽 롤 이게 있으실 거세요. 저희는 롤, 엔딩 크레딧 롤 하니까 롤을 선택해 주시고요. 이 하나만 선택하는 거가 아니라 두 개를 선택을 해주세요. 두 개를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눌러 주신다고 하신다면은 되시는데, 하나만 선택하게 되신다면은 원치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가다가 중간에 멈춰가지고 나중에 이상하게 끝나시니까 두 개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해주십니다. 이렇게 두 개가 선택이 됐으면은 이제 이거를 X 버튼 눌러주세요. 그렇게 됐으면은 여기 이 하나를 여기 만들어졌어요. 여기 하나 만들어진 거를 여기 바로 위로 올려놔 보세요. 그렇게 되면은 만약 시작을 하면은 이렇게 여기 뜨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릴 텐데요. 우선적으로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 영상을 추가하겠습니다. 지금 따로 감성적인 따로 있는 게 없어가지고 우선적으로 아무 영상이나 이렇게 해볼 텐데요. 여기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했으면은 이렇게 영상을 위에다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를 왼쪽 부분으로 하겠습니다. 이 부분의 위치나 비율 조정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를 왼쪽으로 옮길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옮길 수가 있으세요. 우선적으로 영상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효과 컨트롤 눌러주세요. 그렇게 되신다면은 위치나 비율 조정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율로 이렇게 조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했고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요. 비율은 좀 더 작게 하겠습니다. 설정을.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정을. 네, 오늘은 이렇게 엔딩 크레딧 롤을 배워봤는데요. 되게 간단하면서도 되게 있어 보이는, 네, 되게 효과 있는 것이에요. 프리미어 프로에서 엔딩 크레딧 롤을 배워봤는데요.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좋을 수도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좋은 효과일 수가 있으세요. 되게, 되게 좋은 효과인데 한번 다들 배워보셔서 나중에 여행 영상이나 추억 영상을 해볼 때 마지막 부분에다가 하는 감성적인 부분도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루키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만약 영상 좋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